안녕하세요. 오늘은 애덤 스미스의 도덕감정론이라는 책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애덤 스미스 하면 그 국부론의 보이지 않는 손으로 좀 유명한데, 도덕감정론은 되게 좀 생소하거나 얘기를 잘 안 들어본 분이 많을 거예요. 근데 스미스 개인으로 보면 인생의 후반기까지 좀 더 국부론보다 더 공들이고 계속 수정에 수정을 거쳐서 발매한 책이 바로 이 도덕감정론이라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도덕적으로 어떤 이상향을 두고 인생을 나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책이라서 음, 개인적으로 우리 인간의 목표에 대한 조금 더 어, 돌이켜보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한번 이 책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공정한 관찰자가 있다. 나의 행동이 옳은지 공정하게 알려주는 가상의 인물이다. 공정한 관찰자 덕분에 우리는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이 공정한 관찰자라는 놈 때문에, 양심이죠. 이 양심이라는 놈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잘못됐는지 옳은지를 판단하고 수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공정한 관찰자는 또 우리에게 인간이 우주의 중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상기시킨다. 내가 남들보다 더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떠올리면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에게 막대하고 친절을 베풀지 못하는 이유가 세상이 내 중심으로 돌아간다 라고 생각해서 라는 거죠. 세상이 내 중심이 아니라 타인도 나처럼 중요한 존재라는 걸 깨닫고 있으면 타인에게 함부로 하지 않고 나 스스로에게 친절을 베푼 것처럼 타인에게도 친절을 베풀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왜 우리는 공정한 관찰자가 정한 기준에 부응하지 못하는가? 인간은 맹렬하고도 부당하기 짝이 없는 이기적인 욕망에 압도당한 나머지 가슴속 그 사람, 즉 공정한 관찰자의 얘기를 제대로 듣지 못한다. 바로 인간이 자기 기만에 빠지기 쉽기 때문이다. 자기애에 취한 나머지 공정한 관찰자이자 가슴속 그 사람을 짓눌러 버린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안에 이 양심, 공정한 관찰자의 얘기를 듣지 못하는 이유가 한편으로 내 안에 욕망이 커져서 이 공정한 관찰자를 그냥 뭉개버린다는 거죠. 얘가 목소리를 내지 못하게. 그래서 내 욕망이 더 커져서 그렇게 자기 기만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 행동을 부추긴 욕망이 사라지고 나면 그제서야 우리는 공정한 관찰자의 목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 있게 된다. 욕망이 확 올라왔다가 또 욕망이 사그라들면 그제서야 내 공정한 관찰자의 목소리를 듣게 되고 또 과거의 행동을 또 뉘우치게 되는 이런 경우도 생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지위나 부에 대한 욕심, 욕구가 순간적으로 너무 커져서 도덕적으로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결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뭐 범죄를 저지르든 사기를 치든 타인에게 해를 끼치든 그때 당시에는 이 내 양심, 이 공정한 관찰자가 힘을 쓰지 못해서 억눌러져 있어서 그렇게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살면서 겪는 혼란의 절반은 바로 자기 기만에서 비롯된다. 인간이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자신을 바라볼 줄 알기만 해도 이 자기 기만이란 맹점에 빠지진 않는다. 그러니까 이 자기 기만, 더 나아가서 뭐 타인에게 해를 입히는 뭐 범죄까지 크게 묶어서 이 악행들은 모두 타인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만으로 어느 정도 다 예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신의 결점을 잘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결점은 너무 빨리 파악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결점을 거울 삼아 스스로가 점점 나아질 수 있다고 스미스는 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꼭 남이 잘못된 행동은 잘 보여. 근데 내가 뭘 잘못했는지는 스스로 오랫동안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남의 입냄새는 그렇게 <laughs> 잘 맡아. 근데 자기 입에서 그렇게 입냄새가 나는지 스스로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남이 얘기해줘야 알듯이 나의 결점은 스스로 잘 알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의 결점을 보면서 어, 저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네? 좀 건방지게 행동하네? 조금 비도덕적으로 행동하네? 혹시 나도 그렇게 행동하고 있지는 않을까? 한번 되돌이켜보는 이런 계기로 삼아야 된다는 거죠. 스스로가 부정한 사람임을 인정하는 건 매우 불쾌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현실을 직시하지 않고 외면하려 한다. 우리가 이상적으로 살지 못하는 이유는 스스로가 이상적 삶에 부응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해서다. 좀 어렵게 얘기를 했는데 그냥 내 스스로 결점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발전이 없다는 거죠. 우리는 자기 인생을 구성하는 스토리 중 원치 않은 일부를 마음대로 삭제하거나 이야기 짓기 오류를 범하며 산다. 어, 그러니까 나의 역량이나 나의 능력을 스스로 과대평가하는 거죠. 나는 내 스스로 객관적으로 그냥 평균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데 나는 평균 이상의 어, 일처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똑똑해진다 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거나 그냥 누가 봐도 평균 이하의 뭐 예를 들어서 외모인데 근데 자기 스스로는 샤워하고 나서 하, 참 잘생겼다라고 생각한다던가 자기 안에 이 과대평가를 하는 인간의 본성이 있다는 겁니다. 겸손은 후천적으로 갖게 되는 태도다. 저는 잘 모릅니다 라고 솔직히 말하는 게 얼마나 큰 해방감을 주는지 경험해 보길 바란다. 그러니까 음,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남에게 나의 약점을 드러내는 일이라 내 결점을 인정하는 일이라 대부분 사람들은 꺼려 한다는 거죠. 근데 오히려 내 결점을 쿨하게 인정하는 것이 내 스스로를 계속 과대포장하고 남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이 행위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나의 결점을 타인에게 까놓고 먼저 얘기하는 겸손한 사람이 더 타인이 봤을 때는 사랑스럽게 느껴지고 또 때로는 더 훌륭한 사람으로 인정받기도 하죠. 사랑스러운 존재가 되려는 이 인간의 욕구가 자신의 결점을 부정하고 스스로를 속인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는 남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죠. 사랑을 받고자 하는 욕구도 있고, 그 욕구가 계속 내 결점은 감추고 내 좋은 점만 계속 보여주려고 하는 이런 과대포장의 행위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성한 미덕을 실행하는 것은 인류와 이웃을 사랑해서가 아니다. 인류애보다 더 큰 사랑, 바로 명예롭고 고상한 것에 대한 사랑, 존엄과 위엄에 대한 사랑, 그리고 탁월한 자신의 인격에 대한 사랑이다. 어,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주위 사람들을 돕는 이 행동이 주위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해서도 있지만 그 행위 자체에서 오는 즐거움, 또 그 행위를 통해서 내가 인격적으로 발달된 것에 대한 즐거움, 내 스스로 성숙해졌다는 것에 대한 즐거움, 이 선행의 큰 동기라는 거죠. 애덤 스미스는 명예나 재산을 추구하는 삶에 열광하지 않았다. 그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만드는 것에 집중하라고 조언했다. 애덤 스미스는 부와 명예가 행복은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행복해질 확률이 높겠죠. 남들보다 재산이 많고 또 명예를 얻고 있는 이런 삶을 살고 있다면. 근데 그 자체가 행복을 보장해주진 않고, 그래서 이 부와 명예에 집착하기보다는 우선적으로 어떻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해라는 거죠. 우리는 좋은 평판을 얻고 싶어하고 사랑받을 자격을 갖추고 싶어한다. 어, 사랑스러운 사람이 된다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다. 그래서 부와 명예를 갖는 게 최종 목표가 되는 게 아니라 인생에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는 게 오히려 최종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스러운 사람, 타인에게 사랑을 받고 존경을 받고 어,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겠죠. 현명한 사람은 자신에게 어울리지 않는 칭찬을 거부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거부하기 힘든 것이 바로 우리 자신에게 오는 칭찬이다. 스미스는 우리에게 오는 이런 아첨에 속지 말라고 조언한다. 대신 스스로를 솔직하게 대면하라고 권한다. 그러니까 누군가 나에게 칭찬을 해. 그러면은 그 순간 너무나 기분이 좋죠. 내가 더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고 타인이 남이 나를 인정해 주니까. 근데 내가 객관적으로 나의 능력이나 나의 역량보다 더 과대해서 칭찬하는 이런 경우에는 수긍하지 말고 받아들이지 말라는 거죠. 근데 그건 아첨일 확률이 높으니 받아들이지 말아야 훌륭해졌다는 그 말에 취해서 자기 기만에 빠지지 않고 내 스스로 계속 겸손하고 낮은 자세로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인생은 경주가 아니라 음미하고 즐기는 기나긴 여정이다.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끈질긴 욕구, 야심이 우리를 삼켜버릴 수 있다. 인간의 삶이 비참하고 혼란스러운 가장 큰 이유는 소유물이 곧 나 자신이라 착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는 게 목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타인에게 인정을 받고 타인에게 존경을 받으려면 내 스스로 내 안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그러니까 뭔가 물건을 가져서 명품 가방을 메고, 그러니까 명품 옷을 걸치고 고급 외제차를 타고 그런 물건을 가짐으로써 내가 사랑받으려고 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발상은 그 소유물이 곧 나라는 착각을 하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가진 물건들은 결코 내가 아니다 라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것에 불만을 품는 것은 스미스는 탐욕, 허영이라고 표현했다. 그래서 계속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할 줄 모르고 계속 더 큰 거, 더 대단한 거를 가지려고 하는 마음이 이게 바로 그게 욕심이다 라는 거죠.